오늘도 배고픈 루카가 먹어볼 제품은 그롤링 홀리스틱 사료입니다. 그롤링 사료는 관절에 좋은 치킨, 눈에 좋은 연어, 그리고 저알러지, mealworm 이렇게 세 가지 맛이 있습니다. 루카는 Hip and Joint 치킨을 맛보게 되었는데 조단백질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성분이 좋은 고단백 사료입니다. 그롤링 사료의 특징이자 장점은 삼백 그램씩 소포장되어 있어 휴대성이 매우 좋다는 것입니다. 사료는 구 밀리미터의 미니 kibble 형태로 소형견 친구들도 먹기 좋은 크기입니다. 뼈를 발라낸 신선한 닭고기를 사용해서 그런지 기호성 테스트는 대합격이었습니다. 기호성이 좋을 뿐만 아니라 프리바이오틱스랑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을 첨가해 소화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빨리 산책을 나가서 황금똥을 구경해보고 싶습니다. 삼백 그램씩 소포장된 사료는 대용량보다 관리나 보관이 쉽고 산책 가방에 쏙 들어가는 크기라 편하게 갖고 다녔습니다. 날이 따뜻해지면 피크닉도 많이 다닐 텐데 그롤링 사료가 아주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 사료에 함유된 유산균 덕분에 황금똥도 획득했습니다. 루카는 산책 교육이 잘 되어 있지만 그래도 매일 꾸준히 연습하고 있어요. 루카가 좋아하는 그롤링 사료를 이용하니 집중도가 확 올라갔습니다.
그렇지. Down. 그렇지. Good.
기호성, 영양, 휴대성 모두 다 잡은 그롤링 사료, 이제 루카의 산책 필수템이 되었습니다.